여러분들의 시간 소중하니까 얼른 이거 보고 오더 잡아야 하니까 인트로 없이 시작합니다. 지난 시간엔 양화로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. 오늘 할 곳은 그 거리가 양화로에 비해 무려 세 배 정도 됩니다. 또 이 얘기 듣고
야, 그거 다 지도 보고 가면 되는데 뭐더러 보고 있냐?
괜찮아요. 걱정 마세요. 어차피 절반은 중동 상암이라 아파트랑 건물로 자연스럽게 외워지거든요. 자, 그럼 달려볼까요? 월드컵 북로의 시작은 홍대 입구역 사거리에서 시작됩니다. 끝은 저기 어디 보자. 저 어, 이거 뭐지? 음, 아, 덕은동? 어, 그러니까 고양시 덕양구 딴 세상이잖아. 그냥 끝은 상암 구, 십, 십일, 십이 단지입니다. 그렇게 외우는 게 쉽겠네. 월드컵 북로를 기준으로 남쪽은 홀수길, 북쪽은 짝수길 되겠습니다. 마포 길들이 대부분 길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 쪽이 짝수인 것 같네요. 홀수길 먼저 핥겠습니다. 월드컵 북로 일 길. 복습되시죠? 양화로 십오 길이랑 엮여요. 월드컵 북로 일 길, 양화로 십오 길 엮입니다. 삼 길 제끼고 오 길 아만티 호텔 길이에요. 대우미래사랑 아랫길입니다. 여기 사거리가 전체 보행자 신호가 켜집니다. 참고하세요. 오가길 아만티 호텔 뒷길입니다. 오나길 대우미래사랑 서쪽 골목길입니다. 칠 길 대우미래사랑 윗길입니다. 구 길. 야, 이 신발 무진장 어렵다. 이 맨길 아니야. 골드 부동산과 송월타월 사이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어라? 근데 진입금지네. 참고하세요. 십일 길 경성고교 입구 사거리입니다. 뭐 이 지명으로 부르는 분들은 거의 못 봤고 주유소 사거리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. 십일 길은 요 틈새에 있어요. 틈새. 그리고 심지어 나가는 길이 없습니다. 도로 나와야 돼요. 십삼 길 제끼고 십오 길 중동으로 가다가 보면 대각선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. 성산 대원아파트 들어가는 길이죠. 성산로 사 길, 육 길, 팔 길이 있는 곳입니다. 이 동네에 골목이 지맘대로 나 있어서 헷갈리기 쉬워요. 참고하세요. 십칠 길, 십구 길, 이십일 길 싹 다 제낍니다. 이십삼 길 대원아파트 들어가는 길입니다. 성산 이 교 사거리에서 제일 가까운 곳에 있는 골목이에요. 여기 투다리 있으니까 쉽게 외우자고요. 자, 기억합시다. 이십삼 길까지만 외우는 거예요. 홍대 입구역 사거리에서 시작된 일 길부터 성산 이 교 앞까지의 이십삼 길까지 제가 왜 기억하라고 하는지 뒤에 나옵니다. 중동 건너뛰고 성산시영 건너뛰고 상암동이에요. 월드컵 북로 사십삼 길이 나옵니다. 월드컵 북로 이십삼 길과 사십삼 길 사이에는 월드컵 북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사십삼 길로 들어가서 사십오 길로 나오는 구조입니다. 여긴 전반적으로 경사진 곳이에요. 오토바이 넘어지지 않게 주차 잘하시고요. 사십칠 길도 있고 그 다음 길도 있는데 음, 여기서부터는 아파트 단지로 외우는 게 편합니다. 이번엔 짝수길 할습니다. 준비되셨죠?